루마니아의 시골에 모리츠라고 하는 농부가 살고 있었습니다. 막 결혼을 했고 아름다운 부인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부인을 짝사랑하던 시골의 경찰서장이 이 남편을 없이 하면 부인을 차지할 것 같아서 제2차 세계대전 때 막 시작하는 그때 이 남편 모리츠를 군대로 징집해버립니다. 독일군에 어쩔 수 없이 끌려가게 됩니다. 얼마를 지나서 그 독일군에 끌려간 이들이 이 모리츠가 유태인이라고 하는 오해를 받습니다. 그것은 경찰서장이 사기를 쳐서 증인 2명을 만들어서 모리츠를 아예 죽이려고 유태인이라고 거짓 신고를 하게 된 겁니다. 독일 군인으로 입대했지만 유태인이기 때문에 갖은 고난과 핍박과 환난을 다 당합니다. 인생이 뭔가 고민할 때 잠깐 군대 병원에 들렸는데 군의관이 모리츠를 잘 보더니 골격 조사를 다 합니다. 그러더니 군의관이 이렇게 판명을 합니다. 이 사람은 완전한 아리아, 독일 원래 태생 맞다. 독일 게르만족 순종이다. 평가를 내려버립니다. 그래서 유태인이라고 해서 갖은 고난과 핍박을 받던 사람이 갑자기 영웅으로 떠오릅니다. 그래서 많은 곳마다 영웅 대접을 받습니다. 고민을 합니다. 내가 유대인인가 아닌데, 내가 독일인가 독일도 아닌데, 난 루마인인데, 말할 수가 없어요. 그렇게 살다가 제2차 세계대전이 끝납니다. 연합군의 포로가 됐습니다. 연합군 포로 심사관이 포로를 쭉 나열 이게 심사하는 중에 모리츠를 보니까 한쪽은 유태인이라고 돼 있고 한쪽은 독일이라고 돼 있어요. 군의관이 물어요. 넌 누구냐 도대체? 또 독일이냐 유태인이냐? 이 주인공 자체가 약간 멍청하게 생겨가지고 멍청한 것을 많이 합니다. 표정이 그래요.
자기도 모르는 거예요. 난 루마인인데 어느 때는 유태인으로, 어느 때는 독일인으로, 지금은 연합군에서 지금 이건 포로로 어찌어찌해서 고향으로 돌아옵니다. 석방이 돼서 돌아오는데 더 기가 막힌 거는 아내가 이 소식을 알고 이제 자녀 셋과 더불어 역에서 기다립니다. 두 아내는, 두 아들은 자기가 낳은 자식이고 자기 자식이고 노랑머리 애가 하나 있어요. 보니까 그건 2차 대전이 끝나고 나서 소련군이 소련군에게 자기 부인이 겁탈당해서 낳은 아이예요. 그 아이가 아빠라고 기다리는데 고향에 왔다고 해방됐다가 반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울지도 못하고 울지도 못하고 기뻐하지도 못하는 엉망된 모습으로 소설은 끝납니다. 루마니아 소설가 게이루기가 쓴 25시란 소설의 이야기입니다. 뼈대는 다 빼고 중요한 것만 말씀드린 겁니다. 나중에 앙리 바르누이 감독이 25시라는 영화를 만들어 안소니 퀸이 주인공이 됐었지요. 그 골격이 진짜 독일군 골격 같은 그런 느낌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전 이 25시 영화를 보면서 오늘 현대인의 모습을 얘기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네가 누구냐 물을 때 대답할 말이 없어요. 직장 생활도 직장도 평생 직장이 없어졌고요. 가정도 무너졌고요. 다 무너지고 내가 누구냐. 19세기 중엽부터 20세기까지 실존주의 철학이 인기가 있었습니다. 실존주의 철학자들 가장 중요한 토픽이 뭐냐? 내가 누구인가를 따지는 겁니다. 그래서 발견한 것이 세 가지입니다. 첫째, 나는 죄악으로 절망스러운 존재다. 둘째, 나는 허무한 존재다. 셋째, 죽음에 이르는 절망의 존재다. 이렇게 본 게 실존 철학자들의 이야기예요. 스스로가 내가 누군지 찾아가지 못하는 인간들의 모습, 이게 21세기 철학의 모습입니다. 본문의 모습을 돌아가 보십시다. 모세 이야기입니다. 한번 살펴보세요. 어릴 때 모세는 왕궁의 왕자로 살았어요. 중년에 지금 모세는 지금 양떼를 치는 양치기입니다. 내가 지금 애굽에 있는 왕자도 아니고, 그렇다고 내가 이스라엘 백성도 아니고, 내가 지금 장인의 집에서 양떼를 치는 양치기인데 양치기도 아니에요. 내가 누군가? 내가 누군가? 고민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찾아오시는 겁니다.
여러분, 모세가 누굽니까? 여기까지 오는 동안 시대적으로는 실패한 사람이에요. 살인자로 왔습니다. 살인자로 와 살고 있어요. 지금 숨어 살고 있는 거예요. 어쩔 수 없이 먹고 살려고 양떼를 치는 양치기로 살고 있는 거예요. 40년을 살았어요. 이제 80 노인이 된 모세를 하나님이 찾아오시는 겁니다. 출애굽기는 구원 역사로 보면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를 말씀하시는 역사이긴 하지만 개인적으로 본다면 하나님이 내가 누군지 알지 못하는 모세를 하나님의 사람을 만들어가는 과정으로 볼 수 있습니다. 거대한 출애굽 역사 속에 하나님의 섭리도 있지만 개인적으로 보면 모세를 하나님의 사람을 만들어내는 과정으로 볼 수 있어요. 그렇다면 오늘부터 시작입니다. 사도행전 3장에 보시면 미문 곁에 앉은뱅이를 베드로와 요한이 고칩니다. 사람들이 막 난리가 났어요. 그때 베드로가 한 말이 하나 있어요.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죄 없이함을 받으라. 그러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다. 여러분, 우리 날마다 새로워지고 싶어요. 내 삶이 새로워지고 싶고 내 패러다임이 새로워지고 싶어요. 근데 새로워지는 건 하나밖에 없어요. 하나님 만나야 되는 거예요. 성령 받아야 되는 거예요. 오늘 베드로가 그렇게 얘기합니다. 회개하고 돌이켜 죄 사함을 입으라. 그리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요. 저는 오늘 말씀의 제목 이렇게 잡았습니다. 모세를 새롭게 하신 하나님. 그동안의 실패자 모세도 아니고 양치기 모세도 아니고 이제부터 새롭게 하시는 모세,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저는 오늘 예배에 참석한 모든 성도들이 다 모세처럼 새로운 인생으로 거듭나게 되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새롭게 되는 날이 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 모세를 새롭게 하셨을까요? 무슨 어디가 수련회 갔다 왔까요? 아니면 어디 무슨 큰 무슨 시스템 가서 공부하고 왔나요? 아니에요. 오늘 새롭게 하는 방법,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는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하나님이 모세를 새롭게 하신 첫 번째 방법은 모세로 하여금 경외, 두려움을 알게 하시는 겁니다. 경외감을 느끼게 하세요. 여러분, 모든 생물, 동물은 에게 모든 동물 중에 오로지 인간만이 경외감을 갖고 있어요. 인간만이.
우리와 똑같은 유인원도 경외감이 없어요. 인간만이 갖고 있어요. 폴 데이비드 트립 박사가 경외란 책에서 이런 말을 합니다. 경외감은 뭐냐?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시면서 하나님을 생각하라고 놓아둔 DNA다라고 얘기합니다. 누구나 DNA가 있다는 거예요. 인종이나 교육이나 학력이나 무슨 집안이나 지역을 막론하고 사람에게 누구나 경외감이라고 하는 DNA가 속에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거예요. 놀라운 환경을 보거나 거대한 뭘 보거나 우리 마음에 두려움을 느끼게 되죠. 그리고 이건 인간이 한 게 아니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되죠. 그게 바로 경외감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찾도록 만드는 과정이 있다는 거예요. 경외감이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자, 오늘 지금 모세가 양떼를 이끌고 호렙산으로 옵니다. 오는데 이상한 게 하나 발견됩니다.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는데 불이 타지를 않아요. 워낙 지중해 애굽은 워낙 한낮은 뜨겁습니다. 그래서 나무가 자기들끼리 비벼가지고 불이 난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아마 모세가 불 나는 걸 보고, 아, 또 저기 불 났구나, 불 끄러 가려고 아마 가고 있는 중인 것 같아요. 근데 불이 붙었는데 타질 않아요. 이상하다. 그리고 가보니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5절입니다. 이리로 가까이 하지 말라. 네가 산 곳은 거룩한 땅이다. 여러분, 모세가 80평생 처음 듣는 말이 이 말이에요. 거룩한 땅이다. 처음 듣는 얘기. 왕자로 살았을 때도 이런 말 못 들었어요. 40년 동안 지금 양떼를 지키는 양떼로 살 때도 못 들은 얘기예요. 거룩한 땅이다. 거룩이라는 단어가 처음 등장합니다. 지금까지 일평생 80년 동안 모세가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거룩의 개념이 없이 살았어요. 근데 처음 말씀하십니다. 거룩한 땅이다. 여러분, 모세 입장에서는 이 호렙산을 자기 안방 드나들었을 겁니다. 목자로 양 키우느라고. 어제도 왔었고 그보다 왔었어요. 오늘 와보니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거룩한 땅이다. 그 땅이 거룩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가 있어 거룩한 것이 된 거예요. 거룩한 땅이다 말씀하세요. 여러분, 야곱이 도망갑니다. 그죠? 도망가서 그날 밤에 해가 졌을 때 돌베개를 베고 잠을 잡니다. 그 밤에 하나님 만납니다. 그 다음날 뭐 어떡합니까? 주여, 이것은 거룩한 땅입니다. 예배를 드리죠.
길을 가는 과정에도 하나님 임재하신 거룩한 땅이 된 거예요. 소돔과 고모라에 하나님 나타나셨죠? 그것도 거룩한 땅이 된 거예요. 왜? 땅이 거룩한 게 아니라 주의 임재가 있는 곳이 거룩한 곳이 됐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모세에게 새롭게 하기 위해선 거룩이 뭔지 깨닫게 하세요. 거룩함. 자, 이것이 얼마나 이 모세에게 큰 울림으로 있든지 신명기 33장에 보면 모세가 죽기 전에 12지파를 다 축복하는 장면이 나와요. 그때 이런 단어를 씁니다. 신명기 33장 16절이에요. 가시떨기 가운데서 계시던 이의 은혜로 말미암아. 다시 말씀드립니다. 가시떨기 나무 가운데 계시던 이의 은혜로 말미암아. 여기 계시단이란 단어가 히브리어로 샤칸이란 단어입니다. 근데 여기서 어떤 단어가 나오냐면 쉐키나란 단어, 영광이란 단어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걸 의역하면 이런 겁니다. 가시떨기나무의 가운데 보이시던 하나님의 영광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오늘 타는 떨기나무 가운데 모세가 본 건 불 어떻게 본 게 아니에요. 주의 영광을 봤다는 거예요. 이게 거룩한 거예요, 여러분. 자, 하나님이 80평생에 처음으로 거룩한 땅을 보여주십니다. 이 땅은 거룩한 땅이다. 두 번째입니다. 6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거룩한 분이 누군지를 알게 하십니다. 6절입니다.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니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 어머니 품에 안겨서 젖 먹었을 때 듣던 그 조상, 까마득한 조상의 하나님이 얘기하는 거예요. 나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다. 내가 거룩한 하나님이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로 거룩을 말씀하시는데 7절, 10절에 보면 하나님이 거룩한 백성이 누군지를 말씀해 주세요. 7절입니다. 애굽에 있는 내 백성. 10절입니다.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 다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자, 저를 한번 보세요. 거룩이 무언지 그저 먹고 살기 위해서 양을 치던 모세에게 하나님 오셔서 거룩함을 말씀해 주시는데 거룩한 장소, 거룩한 존재, 거룩한 백성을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모세가 여기까지 도망온 이유가 뭐죠? 애굽에서 사람을 죽여 도망왔잖아요. 자기가 왕자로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을 볼 때는 이스라엘 백성은 노예였어요, 여러분. 하잘것없는 백성이었어요. 내가 구원하려고 했지만 말 안 듣는 백성이었어요. 버림받은 백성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새롭게 말씀을 바꿔놓으십니다. 그 이스라엘 백성이 노예가 아니야, 내 백성이야, 거룩한 백성이야 말씀하시는 거예요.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제. 아, 내가 그때 사람을 죽이면서까지 구원하려고 했던 그 백성인데, 아, 이거 내가 포기하고 왔어. 더러운 백성이야, 노예야. 하나님 말씀, 아니야, 내 백성이야, 거룩한 백성이야.
야, 거룩한 장소, 거룩한 존재, 거룩한 백성을 알고 나서 6절을 주목해 보세요. 모세의 마음이 어땠는지. 6절 마지막입니다. 모세가 하나님 뵈옵기를 두려워하여 얼굴을 가리매. 거룩을 깨닫고 난 다음에 모세의 마음이 어떤 마음이에요? 두려움이 생깁니다. 이것이 뭡니까? 경외감이에요. 이것이 뭡니까? 두려움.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는 바로 그 단어예요. 경외가 두려움의 경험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인생을 새롭게 하시려면 제일 먼저 우리에게 거룩함과 두려움이 뭔지를 알게 하세요. 자, 이사야 6장을 한번 넘어가 보세요. 이사야 6장에 왕족이며 제사장이었던 이사야가 국가의 큰 위기를 만나서 성전에 올라갑니다. 어제도 갔던 성전, 그전에도 갔던 성전이에요. 수없이 왔다 갔던 성전이에요. 그날 성전을 딱 갔더니 하나님이 이사야를 만나 주십니다. 성전에 들어가니까 가득한 구름이 찼고 거기 천사가 오르락내리락하고 찬양을 합니다. 하나님 거기 계셨어요. 하나님을 만납니다. 너무 놀라운 경험이에요. 너무 위대한 경험을 합니다. 거룩한 경험. 그때 이사야가 뭐라고 고백합니까? 화로 당하여 죽게 되었도다. 주인 중에 거하며 하나님을 배웠도다라고 고백하잖아요. 그 다음부터 인생이 달라집니다. 여러분. 인생이 달라져요. 거룩함을 경험하고 나면 인생이 달라지는 거예요. 신학자 오토란 분이 계세요. 오토란 분이 바로 이 장면 이렇게 설명합니다. 일생을 통하여 한 번 이상은 이런 경험을 해야 비로소 신앙이 된다. 야, 이게 거룩한 곳이구나. 이게 거룩한 장소구나. 하나님 임재하는 장소구나. 이게 내가 지금 하는 게 거룩한 일이구나. 이게 달라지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어쩔 수 없이 살아가는 모세에게 거룩함과 경외감과 구별됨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자녀를 위해 기도할 때도 꼭 잊지 말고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우리 자녀에게 이런 경외감을 느끼게 도와주십시오. 이게 하나님 이름 붙은 게 함부로 하는 게 아니구나. 이런 경외감과 떨림이 있어야 그 인생이 새로워지는 거예요.
두 번째입니다. 자, 하나님의 거룩함을 만나게 하세요. 보여주세요. 두 번째, 하나님이 모세를 새롭게 하시는 두 번째 방법은 모세를 인격적으로 만나 주십니다. 4절입니다. 하나님 모세를 부르십니다. 모세야, 모세야. 개별적으로 두 번을 부르십니다. 여러분, 요즘에 여러분 문자가 자주 오죠. 국가에서. 그죠? 구청에서 오죠. 어떻게 옵니까? 자, 도봉구 몇 번, 이 경로가 어떻게 왔습니다. 그죠? 코로나19 걸린 확진자가 어떻게 갔다. 경로죠. 노원구 몇 번이 어떻게 갔습니다. 나오죠? 거기 사람 이름 있나요? 없어요. 현대사회는 우리가 기호가 되어버려서 기호. 몇 번, 몇 번 환자, 몇 번 끝나요. 오늘 우리 시대는 사람이 사람이 아니에요. 기호고 생산 수단으로 끝나고 말아요. 근데 하나님은 그렇지 않아요. 우리를 찾아오시는데 개별적으로 만나주시고 개별적으로 부르십니다. 근데 여러분, 지금 모세는 하나님이 누군지 몰라요. 어떤 분인지 몰라요. 하나님은 알고 계세요. 하나님은. 자, 신약에 보면 사도 바울이 변화되기 전에 사울 때 다메섹에 있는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 죽이려고 공문서를 받아가지고 다메섹으로 갑니다. 가는 중에 하나님이 만나주시죠. 정오에 가장 햇빛이 쨍쨍할 때 더 강한 빛으로 바울에게 내려오십니다. 사람들이 다 그 빛을 보았어요. 그런데 군인들도 그 빛을 보았는데, 그런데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다, 이 말을 못 들었어요. 아니, 못 들은 게 아니라 들을 수가 없어요. 근데 그 말은 누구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사울에게 하신 말씀이거든요. 개별적으로 하신 말씀이에요. 성경이 이렇게 기록합니다. 사람들은 빛을 보았지만 말은 듣지 못했다고 기록하고 있어요. 그게 뭐죠? 개별적으로 만나주시는 거예요. 오늘도 제가 말씀을 준비하고 전합니다만 이 중에서 어떤 분은 그 말씀이 아하 아멘 내 말씀을 받아들일 수 있을 거예요. 개별적으로 만나주시는 거예요. 특별히 오늘 본문에 주목할 게 어떻게 만나주시는지를 보는 게 여러분 4절 다시 보시기 바랍니다. 4절 4절 함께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 오는 것을 보신지라. 하나님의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야 모세야 하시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다시 한번 4절 주목해 보세요. 자, 하나님은 떨기나무 가운데 계시고 모세가 이상에서 가던 길을 멈추고 돌이켜서 떨기나무 불 비는 걸 보려고 옵니다. 가던 길을 멈추고 돌이켜 오는 거를 보고 하나님도 보세요. 요 짧은 문장이 하나님 우리를 부르신 예배예요. 모세도 오고 하나님도 옵니다. 거기서 만나지요. 그리고 그 떨기나무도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모세야 모세야 부르시지요. 이게 멋진 장면이에요. Encounter지요. 떨기나무 가운데서 하나님도 보시고 모세도 오면서 봅니다. 그리고 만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나는 선한 목자다. 나는 내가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에 찾아오셔서 우리의 모든 걸 다 알고 계세요. 하나하나 알고 계세요. 누구에게도 얘기할 수 없는 슬픔들, 고민들, 걱정들 알고 계세요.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누구야? 내가 널 보고 있다. 돌이켜 나에게 오하고 오고 내가 너에게 말씀하고 내가 말하고 한다 말씀하세요. 오늘도 세상길을 가다가 돌이켜서 떨기나무 가운데로 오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하실 겁니다. 누구야? 내가 널 기다리고 있다. 인격적으로 주님 만나셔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경험하는, 말씀을 듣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경외감, 두려움을 경험케 하시고 개별적으로 불러주시고 만나주시고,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오늘 10절 마지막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요. 세 번째로 새롭게 하는 세 번째 방법은 사명을 주십니다. 내가 널 보낸다. 근데 여기서 주목할 게 있어요, 여러분. 자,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시고 거룩함을 경험하게 하시고 이름 부르시고 개별적으로 부르신 이유가 여기 있어요. 하나님의 사명 주려고 부르신 거예요. 부르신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그런데 분명히 하나님 말씀에 내가 너를 보내겠다. 바로에게 보내겠다. 내 백성을 구원하게 하겠다 말씀하세요. 그런데 사실 모세가 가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 쭉 내려가 보시기 바랍니다. 8절을 보세요. 8절.
7절 제가 이렇게 봅니다. 자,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보고 듣고 알고. 8절입니다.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에 이르려 하노라. 자, 그러면 누가 가는 거예요 지금? 모세가 가는 겁니까? 하나님 가는 겁니까? 뭐라고 돼 있죠? 하나님이 가시는 거예요. 자, 여기 이걸 이해하셔야 됩니다. 자, 저를 한번 보세요. 분명히 객관적으로는 물리적으로는 모세가 가는 겁니다. 바로한테 가요. 바로한테 가가지고 10가지 재앙을 내리죠. 홍해를 가르죠. 모세가 능력으로 가르쳤습니까? 아니요. 누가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 거죠. 내가 내려간다. 내가 내려가서 너와 함께 하겠다. 사명이 뭔지 아세요? 여러분 내려가 보세요. 여러분. 다시 한번 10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요. 누가 함께 가시겠다? 하나님이 함께 가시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12절입니다. 12절. 우리 마지막으로 함께 같이 봉독합니다. 12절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뭐라고 말씀하세요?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근데 여러분, 지난주 말씀을 기억하십니까? 인생의 목표가 사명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어요. 사명이 따로 있다고 됐어요. 목표가 목표가 이루어 사명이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돈 많이 버는 것도 목표예요. 위대한 사람들도 목표예요. 시험 합격하는 것도 목표예요. 다 좋아요. 그 목표가 끝이 아니에요. 사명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자, 오늘도 하나님 모세에게 사명을 주셨어요. 무슨 사명? 이스라엘 백성, 거룩한 백성 이끌어내는 사명. 근데 모세 힘으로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누구 힘으로 됐습니까? 하나님 힘으로 된 거지요. 사명이 뭐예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모든 게 사명이에요. 12절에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하겠다. 이후로 여러분 우리가 모세 이야기를 잘 알잖아요. 10가지 재앙을 내리죠. 홍해를 가르죠. 여러분 반석에서 물을 내지요. 기도할 때만 역사가 일어나지요. 누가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의 결론을 맺습니다. 7절부터 10절까지 주어를 보시면 다 주어가 하나님이에요. 내가 보고 내가 듣고 내가 내려가서 내가 보았노니 내가 너를 보내어 인도해 내리라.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1절에서 모세는 수동적으로 양떼 이끌고 가는 사람에 불과했어요. 이젠 아니에요. 하나님이 나를 부르십니다. 부르셔서 하나님의 은혜로 주님과 함께 위대한 사역을 감당하는 모세가 됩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모세가 무슨 특별한 능력이 있어 부르신 게 아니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에 능력이 있던 거예요. 우리 성도들이 그런 축복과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내가 능력 있고 탁월해서 부르신 게 아니고 하나님이 함께 계시기에 모세가 위대한 능력을 했던 거예요. 우리의 걸음걸음 통하여 탁월한 능력과 은혜로 이 세상을 새롭게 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는 은혜와 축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